안녕 친구들, 문쌤입니다. 오늘은 음력 8월의 세시풍속을 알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음력 8월 15일은 추석이에요. 추석을 가위, 한가위 또는 가배라고도 하는데 신라 때부터 내려온 명절이지요. 추석의 유래는 신라 유리왕 때 두 왕녀가 여자들을 두 편으로 나누어 거느리고 길쌈 내기를 했어요. 7월 16일부터 8월 보름 전날까지 길쌈을 한 것을 비교해서 어느 편이 더 많은지로 승부를 가렸지요. 진 편은 이긴 편에게 술과 음식을 대접하고 함께 노래와 춤을 즐겼어요. 이를 가배라고 했지요. 여기서 나온 가배라는 말이 가위로 변했다고 하네요. 추석 무렵에는 잘 익은 곡식과 과일들을 거두었어요. 날씨는 덥지도 춥지도 않아 좋았으며 먹을 것이 풍성해 가난한 사람들도 배를 굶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생겨났지요. 시골 농촌에서는 추석을 한 해의 가장 중요한 명절로 삼았어요. 새 곡식이 이미 익었고 가을 농작물을 추수할 때가 멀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이날은 어디서나 닭을 잡고 술을 빚어 온 동네가 취하고 배부르게 먹으며 즐겼답니다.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은 송편이에요. 한 해의 수확을 감사드리며 차례상에 올리는 떡이지요. 토란탕과 밤단자, 닭찜, 화양적, 누름적, 배화채와 배숙 등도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이지만 이러한 풍속은 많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추석에 보름달이 떠오르면 여자들은 넓은 공터에 모여 강강술래를 했어요. 강강술래는 즐거운 놀이이지만 사실 그 시작은 목숨을 건 것이었다고 해요. 임진왜란 때 왜군을 속이고 우리 군사의 수가 많아 보이게 하려고 여자들이 서로 손을 잡고 산 허리를 돌았던 게 놀이의 시작이라고 해요. 그 뒤로 강강술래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민속놀이가 되었어요. 추석에는 조상의 산소를 찾아가 음식을 차려놓고 술을 따르며 큰 절을 올려요. 이를 성묘라 하지요. 추석 성묘 전에 미리 산소에 가서 벌초를 하는데 산소 주위에 자라난 잡초를 베고 장맛비로 파인 곳이 있으면 흙을 돋워주기도 한답니다. 그럼 문쌤은 여기서 이만. 안녕.